반갑습니다. 윤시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예, 얘는 약간 올라간 듯한 느낌인데, 그죠? 평이라고 보겠습니다. 평, 약간 올라가서 오고, 이게 자, 이게 이제 희한하게 이게 이렇게 이렇게 휘어지는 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기 꺼보면은 여기가 B죠, 그죠? 그러니까는 여기는 올라가면서 오히려 여기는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찍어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나가는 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천비에서도 이런 파가 나옵니다. 올라갈 것이고 기울자가 있고 이건 약간 올라갔네요. 약간 아래로. 자, 위로 위로 이렇게 굵게 나오고 깨졌다고 보고요. 이만큼이 이거는 이렇게 굴러가는 획이죠. 그죠? 점, 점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파, 점처럼 파처럼. 자, 여기 깨졌는데 이렇게 와서 이 정도까지 왔겠죠. 그 다음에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올 것이고 굵게 굵게 시작해서 가늘게 가서 이렇지 않겠는가 봐집니다. 명. 자, 약간만 밖으로 오고, 직선인가요? 네, 직선으로 보겠습니다. 직선으로 보고, 이것도 약간만 휘어지게. 자, 이 선들은 올라갔죠. 올라가고 옆으로 오고 다시 올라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나와 있고 올라가서 올라가죠. 올라갑니다. 올라가고 와서 굵게 눌러서 이렇게 올라가고 위로 위로. 자, 그거 보면은 굵게 해서 가늘어지고 얘는 작정하고 위로. 자, 달자인데 이게 원래 달자가 이렇게 써지는 건데, 이게 지금 조금 애매합니다. 애매해. 그래서 이게 아홉 구자처럼 쓰여진 건지 아니면 달자인데 깨진 것처럼 된 건지는 명확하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여기가 떨어져 있는 걸로 봐서는 구자처럼 쓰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지고 밖으로 점 두 개, 하나, 둘, 셋 올라가겠죠. 이렇게 내려오고 점 하나, 둘, 셋, 네 개 해서 이렇게.
점 밖으로 굵게 점 올라가시겠죠. 옆으로 올라가고 이거는 바로 내려오고 안으로 옆으로 옆으로. 그 다음에 여기도 깨졌는데 이게 있을 것이고 이렇게 이렇게 나가고 여기서 파.